안녕하세요. 오늘 리스너님께서 보내주신 자료, 전자부품이랑 ICT 솔루션 기업이죠. 솔루엠에 대한 증권사 분석 보고서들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2025년 1분기 실적 발표 바로 뒤에 나온 자료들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IM증권하고 DS투자증권에서 5월 중순 또 말에 각각 나온 보고서인데요. 이거 보면 솔루엠의 뭐랄까 현재 상황이랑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입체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특히 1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치보다는 좀 낮았는데 그래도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같이 있어서 아마 리스너님께서도 흥미롭게 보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 자료들을 통해서 솔루엠의 가장 중요한 문제들, 특히 그 전자 가격 표시기 ESL 사업 관련해서 기대되는 점이랑 또 걱정되는 점들을 좀 명확하게 짚어보는 겁니다.
네네.
단기적으로 비용이 좀 늘어난 문제랑 또 앞으로 성장할 가능성, 이 사이에서 우리가 뭘 좀 눈여겨봐야 할지 같이 이야기 나눠보시죠. 자, 우선 1분기 실적부터 볼까요?
네.
매출은 3,970억 원 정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3.3%, 뭐 소폭 늘긴 했는데 영업이익이 확 줄었어요. 115억 원. 이게 무려 44%나 감소했습니다. 리스너님도 아마 이 부분이 제일 좀 의아하셨을 텐데 원인이 뭐였을까요?
리스너님께서 보신 보고서들에서도 아마 공통적으로 지적했을 텐데요. 바로 그 비용 증가입니다.
아, 비용!
네. 특히 ESL 사업 쪽에서 해외 영업망 늘리는 거 있잖아요. 뭐 아시아나 남미 같은 새로운 시장 뚫으려고 인력도 새로 뽑고 또 마케팅 비용도 쓰고 하다 보니까 이게 수익성을 좀 누른 거죠.
그렇군요.
운반비 부담 늘어나는 것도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전자부품 사업은 뭐 예상대로 갔는데 결국에는 ICT, 그러니까 ESL 사업 수익성이 좀 안 좋았던 겁니다.
그 보고서 보니까 판관비를 판매비와 관리비 비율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2.6%포인트나 높아졌더라고요. 그게 딱 보이네요.
네, 그게 크죠.
근데 이게 또 재밌는 게 보고서들이 이걸 그냥 비용 문제다 이렇게만 보진 않고 뭐랄까 미래를 위한 투자다, 일종의 성장통이다 이런 시각도 제시하고 있더라고요. 리스너님께서는 어떻게 보셨을지 궁금하네요.
네, 그 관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단기적으로 실적이 좀 내려가는 핵심 이유가 바로 이런 선제적인 인건비 투자라는 거니까요.
네.
그리고 흥미로운 건 경쟁사인 프랑스 뷰션 그룹도 인력을 더 늘릴 계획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거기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뭐 업계 전반적으로 시장을 먼저 차지하려고 경쟁이 아주 치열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리스너님, 어쩌면 지금 하는 투자가 나중에 시장 지배력을 결정할 중요한 한 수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인건비 말고 다른 변수는 혹시 없었나요? 보고서에 관세 얘기도 좀 있던데요. 리스너님께서도 이 부분 좀 보셨을 것 같아요.
아, 네, 그 점도 봐야죠. 그 경쟁사 중에 스웨덴 프라이서라는 곳이 있잖아요.
네.
거기는 실제로 관세 같은 거시경제 불확실성 때문에 고객사들이 투자를 다시 생각하면서 1분기 실적이 좀 타격을 입었다 이렇게 밝혔어요.
아하.
근데 뷰션그룹이나 솔루엠은 상대적으로 관세 영향은 좀 제한적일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솔루엠은 이미 계약해서 진행 중인 기존 고객들 있잖아요. 그 고객들의 ESL 설치 계획에는 변동이 없다고 강조하고 있고요.
어려움은 있어도 ESL 사업 자체에 대한 기대는 여전히 크다는 거네요. 리스너님께서 주목하실 만한 뭐 구체적인 성과 같은 건 없었나요?
아, 있습니다. 좋은 소식인데요. 독일의 엄청 큰 유통사랑 약 3,500억 원 규모 6년짜리 장기 계약이 확정됐고요.
와, 3,500억이요?
네, 그리고 북유럽에 있는 또 다른 대형 유통사의 사업자로도 선정이 됐습니다. 북미 쪽 글로벌 유통사랑도 지금 테스트 중인데 뭐 곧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냐 이런 분석이고요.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ESL 산업 자체가 2030년까지 연평균 한 15%씩 성장할 걸로 예상되는 아주 유망한 분야라는 점도 리스너님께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3분기부터 ESL 공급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실적이 다시 좀 올라갈 거다. 이런 전망이 나오는 거군요.
네, 맞아요.
특히 그 수익성이 높다는 사색 ESL 제품, 그 비중 확대가 기대된다는 분석이 좀 인상 깊었습니다.
정확합니다. 그 사색 ESL 제품 비중이 올해는 한 30% 정도인데 내년에는 70%까지 확 늘어날 걸로 예상되거든요. 이게 회사 전체 수익성 개선에 아주 크게 기여할 부분이죠.
70%까지요? 와.
네, 거기다 추가로 EV 충전기용 파워 모듈 사업도 지금 국내 8개 업체랑 테스트하면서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준비하고 있다는 점도 리스너님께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런 상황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증권사들은 목표 주가를 이전보다는 조금 낮췄네요.
네, 그렇죠. IM증권은 26,000원에서 23,000원으로, DS투자증권은 22,000원을 제시했고요. 근데 리스너님께서 주목하실 점은 두 곳 다 투자 의견은 매수, buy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게 중요합니다. 단기 전망치가 좀 낮아진 걸 반영한 조정이긴 한데요. 그래도 두 보고서 모두 1분기 실적이 바닥이고 하반기부터는 ESL 중심으로 실적하고 주가가 다시 좀 반등할 가능성이 더 크다. 이렇게 무게를 두고 있는 겁니다.
저점으로 본다.
네, 5월 중순 주가가 한 16,000원대였으니까 뭐 현재 주가 생각하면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 이렇게 판단한 거죠.
경쟁사들이랑 비교했을 때 좀 저평가 상태다 이런 분석도 리스너님의 흥미를 끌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프랑스 부유정 그룹이나 중국 한쇼 같은 경쟁사들 주가 수익 비율, PER이라고 하죠.
그게 솔루엠보다 훨씬 높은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다는 걸 근거로 들고 있습니다. 기술력 면에서도 솔루엠이 더 앞서 있다는 평가도 있고요.
자, 오늘 리스너님과 함께 쭉 살펴본 자료들을 좀 정리해 보면요. 솔루엠이 ESL 시장 확대를 위해서 좀 선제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단기적으로는 수익성이 좀 안 좋아졌지만 하반기부터는 이제 주요 계약들 진행되고 또 수익성 높은 제품 비중도 늘면서 본격적으로 실적이 좋아질 걸로 기대된다. 이런 상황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보고서들은 지금의 어려움을 뭐랄까 미래 성장을 위한 투자 단계다 이렇게 해석하면서 중장기적으로는 꽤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결국 관건은 계획대로 정말 3분기부터 ESL 공급이 확 늘고 수익성 개선되는 모습이 실제로 나타날 수 있느냐 이거겠죠. 리스너님께서도 이 부분을 계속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솔루엠 분석 자료를 통해서 단기적인 위험 요인이랑 장기적인 기회 요인을 좀 균형 있게 살펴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솔루엠의 ESL 신규 수주 소식이라든지 수익성이 어떻게 개선되는지 그 추이를 계속 지켜보는 게 중요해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리스너님, 이 자료들을 다 보고 나니까 이런 질문이 하나 남습니다. 만약에요, 이 ESL 시장의 경쟁 구도가 지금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뭐랄까 격화된다면, 그러면 솔루엠에게는 또 어떤 새로운 도전 과제가 생기게 될까요? 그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